네. 뉴이스트에서 뭘 맡고 있는 것 같나요?
소중함을 맡고 있습니다.
와!
민기야! 민기야! 민기야!
말하지 않아도 널 느낄 수 있어.
아, 나 너무 되게 웃긴 거 있는데.
귀엽다. 나도 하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거 미리 준비된 거 아니고 이거 약간 개인 소장용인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늘.
아, 끝났어요? 오케이 오케이.
개인 소장용인데 이거 준비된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보여주면 되는 거죠? 이제 저희가 이제 리허설 끝나고 렌이 모니터하고 있는데 모니터링하고 있는데 이제 구, <laughs> 구석이 이제 마사지기 돌리면서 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찍어놨어요.
그거 뭐야? 어디 마사지기야? 아, 이 다른 마사지야 이거.
아, 또 있어? 아, 최근에 산 거?
어, 아 민기가 갑자기 가방에서 막 이걸 주섬주섬 이렇게 꺼냈어. 그래서 아, 막 하면서 막 다리에 이렇게 막 신어요. 그리고 딱 봤더니 이걸 사왔다고.
나 저러고 자고 있었지.
네. 와.
민기 보유 그룹의 리더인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저희의 자랑이자 저희의 빛이자 그 멤버와 함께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에 너무나 감사하고 제가 리더가 돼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음흠. 민기 뮤지컬 축하해요.
아, 맞아요. 또 뮤지컬 또.
감사합니다.
어,
매우 긴장 중이에요 지금.
저희는 민기가 뮤지컬 하는 거 약간 살짝 가는 봤어요.
네. 네.
아, 맞아요.
멋있어요.
어때요?
어, 난?
난 멋있던데?
뭔가 괜찮았어.
놀랬어?
아, 아니, 놀랍지가 않았어.
아, 그래?
그러니까 놀랍지가 않아서 그 놀랍지 않은 거에 놀랬어.
어. 아, 그래? 그렇구만.
근데 정말
기대가 되긴 해요.
응.
제이 민이네, 제이 민.
제이 진짜 우리 팀에서 너만 소화할 수 있는
잘해야지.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야, 진짜.
전화 왔어?
아, 민현아. 어디야?
운동 가지?
민기는 선크림도 안 발랐대.
<laughs> 맞아.
진짜로? 어. 야, 민기야, 너 제이미 해야 되는데 큰일 나. 제이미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어?
너 제이미 광고 하더라, 거기 압구정 학동 사거리에.
아, 그거 봤어.
봤지?
어. 인증샷 찍었어야지.
아, 너무 빨리 지나가가지고.
아, 그래?
응. 알았어, 이따 봐.
나중에 봐.
운동 열심히 해.
많이 먹어.
음.
처음부터 할까? 너 처음 대사 다 외웠어?
어,
어, 다 외웠어.
제이미? 제이미? 제이미 뉴?
어머, 저요? 죄송해요, 쌤. 딴 생각했어요.
직업 말이야.
음, 글쎄요. 근데 사실 나의 진짜 꿈은 바로 드래그 퀸. 화장하고 입술 샤샤샤 힐 신고 포즈 딱 워킹 워킹. 근데 사실 나의 진짜 꿈은 바로 드래그 퀸.
화장하고 입술 샤 포즈 딱 힐을 신고.
그니까 또 민기가 첫 공을 잘했다는 소식을 들어서 얼른 보러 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는데 가야죠. 언제 갈진 잘 모르겠어요 아직.
어, 민기 뮤지컬은 저희가 아직은 못 봤고 어, 칠월 말쯤에 보러 갈 예정입니다.
지금 민기 것도 보러 가야 되고 제이미 보러 갈 게 많네요. 제이미도 지금 애들이랑 멤버들이랑 같이 가고 싶어가지고 시간 맞춰보고 있고.
아, 민기 짱 잘한다고요? 아, 민기가 첫 공은 제발 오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해가지고 못 갔는데 잘했군요. 저도 소문은 익히 들었습니다. 민기가 굉장히 잘했다라고. 제이미 그 자체였다고요? 아, 기대되네요. 저도 굉장히 보고 싶은데 빨리 칠월 말이 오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민기 해줬어요. 떡. 원래는 연습할 때 해주고 싶었는데 커피차 같은 거 하, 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이미 그 연습실에 서포트 뭐 오는 것들이 뭐라고 하지? 꽉 찼다고 하나? 그래서 못했거든요. 그래서 공연 날.
아, 토끼떡 이게 너무 귀엽다고요? 감사합니다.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어, 사실 더 많은 것들을 하고 싶었는데 거기 같이 하시는 우리 아티스트 분들 지인분들도 이렇게 많이 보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쉽게 저희는 이제 떡을 보내드렸죠. 네.
야, 일렬로. 사랑해. 사랑해.